전통주 커뮤니티 마켓 주감은 작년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막 걸음마를 뗀 신생 플랫폼입니다.
안녕하세요. 엠씨 설경원입니다. 대표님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아, 예, 저도 반갑습니다.
네, 대표님과 업체 간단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전통주 커뮤니티 마켓 주감을 운영하고 있는 에이디비오의 주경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럼 주감을 어떻게 하시다가 설립을 하시게 되셨나요?
음, 네, 우선 제가 운영하고 있는 회사는 에이디비오라는 디자인 에이전시인데요. 원래 브랜드 디자인 컨설팅을 주업으로 하고 있어요. 코스메틱이나 여러 산업군의 브랜딩을 하다가 우연히 전통주 쪽을 만나게 됐는데, 처음에는 이제 전통주 브랜드들을 만드는 일을 해보자 라고 시작을 했었고요. 하다 보니까 이쪽이 너무 흥미, 흥미로워서 어, 이 전통주를 좀 더 잘 다듬어서 알리고 판매까지 해보자 해서 이제 이 플랫폼 사업까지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보통 주감의 어떤 부분이 인기가 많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전통주라는 아이템을 선택한 이유기도 한데 사람들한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매개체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술을 싫어하는 사람한테 술을 주더라도 그 사람이 그걸 다른 사람한테 선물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술을 좋아하는 분한테 주면 너무나 좋아하시고, 또 그 술을 혼자 드시는 경우보다는 친구들이랑 같이 또 어울려서 먹게 하는 게 그거다 보니까 주감을 참여해 주시고 주감에서 술을 사가시는 분들이 다들 조금 이렇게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 걸 즐거워해 주시고.
많은 분들이 찾아준다고 하셨는데 네. 보통 찾아오시는 고객님들은 보통 어떤 분이신가요?
어, 주로 좀 젊은 분인, 분들이세요. 네. 뭐 저도 처음에 전통주를 하게 됐을 때 연령대가 높으신 분들이 좋아하시겠지라고 조금 생각을 했었는데, 오히려 반대로 젊은 여성분들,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사이의 분들이 조금 많이 찾아주시는 걸 보고 깜짝 놀랐었고, 저희 그 전통주 시음회 주주총회 같은 경우에도 인스타를 통해서 조금 다양한 새로운 개성 있는 경험을 갖고 싶어 하시는 네, 젊은 분들이 많이 오십니다.
어, 저도 이제 전통주를 <laughs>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워낙에 술을 좋아해서. <laughs> 네, 그럼 이제 나중에 또 시음회를 하시게 되면 제가 꼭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지금 제 앞에 대표님께서 이제 소개해 주실 술들이 여러 가지 이렇게 놓여 있는데요. 이 술들을 조금 소개를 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이제 전통주를 한다 했으니까 전통주를 좀 네 가지 정도 가져와 봤습니다.
네.
네, 저희 주감에서 실제로 소개하고 판매도 하고 있는 술입니다.
어, 이렇게 여러 가지를 마시다 보니까 어, 정말 이렇게 다양한 맛이 있는 술이 있는 줄도 몰랐고 어, 정말 굉장히 신선한 경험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저도 이제 전통주를 좀 찾아봐서 먹도록 해야겠습니다.
네. 아, 네. 그때 저희 주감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대표님, 주감은 현재 지역사회에서 어떤 피드백을 받고 있나요? 아무래도 술 관련이고 전통주다 보니까 굉장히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어, 다행히도 인기가 조금 어, 반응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아무래도 고객이 두 층이다 보니까 먼저 저희 첫 번째 고객은 지역의 양조장이에요. 그 지역의 양조장 분들이 대부분 명인이시거나 무형문화재시거나 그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거는 아무래도 본인들의 좋은 술을 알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좋아해 주는 건데 사실 그게 쉽지 않습니다.
오. 네.
오늘날 이렇게 좀 디지털 시대에 그걸 저희가 더 예쁘게 사진을 찍고 소개하고 뭐 다양한 프로그램 행사, 웹사이트로 홍보를 하니까 일단 그런 걸 너무나 좋아해 주시고요. 음, 또 한편으로 이제 저희 고객님들한테는 고객님들이 너무 좋아하세요. 요새 술 좋아하시는 분들도 참 많으신 것 같고 특히나 좀 다양한 술들을 경험해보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근데 그 술에 대한 접근성이 좀 많이 떨어지는 거죠. 근데 이제 이 매장에 오시거나 저희 사이트에 들어오시면은 그 다양한 백오십 개 정도의 술을 다 한 번에 만나실 수 있으니까 네, 그걸 되게 좋아해 주시는 것 같고 아, 전통주 바 같은 거 진짜 가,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셨는데 여기 오면은 그걸 경험할 수 있다고 하니까 사실 외국인 친구분들을 그렇게 많이 데리고 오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 외국인 분들도 정말 많이 좋아해 주세요.
네, 맞아요. 아무래도 어, 정말 다양한 경험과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으니까 굉장히 반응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어, 혹시 이 주감이 현재 지역사회에서 살아나갈 수 있는 생존법이나 뭐 독특한 상생법 그런 게 있을까요?
우선 제 철학하고도 좀 비슷한데 방금 나왔던 단어랑 비슷합니다. 상생을 전 좀 많이 중요시하고 있어요.
네.
공생이라는 표현을 더 좀 좋아하긴 하는데 공생이라는 단어의 한자 뜻을 찾아보니까 종이 다른 두 가지 여러 가지의 종들이 같이 모여서 서로 이롭게 살아간다라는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그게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게 아닐까. 이 주감이라는 서비스나 제가 하는 일들도 저희 혼자 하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수많은 양조장들, 양조인 분들과 또 다양한 아티스트 분들, 또 제 친구분들, 그 능력자들을 한데 모아서 다 같이 협업을 해서 이걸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럴 때 더 이게 빛을 발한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해나가고 있습니다. <laughs>
네, 대표님께서 아무래도 이렇게 뚜렷한 철학을 가지고 계셔서 주감이 더 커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네, 관심을 갖고 지켜봐 주십시오.
네. 제가 주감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아, 네.
네, 대표님과 이렇게 말씀을 나누다 보니까 대표님 업체의 미래와 비전 또한 궁금해집니다.
우선 저의, 저희 회사의 미래는 이거보다 좀 더 성장하는 회사가 되고 싶고요. 네, 더 기업으로서의 모습을 갖추고 싶어 하는데 사회적 가치를 조금 실현할 수 있는 일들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저희가 만드는 비즈니스들이 어떠한 사회적 가치, 뭐 인권이라든지 소수자, 뭐 동물 이런 것들을 해결하는 것들이 저의 음, 바라는 미래의 모습이자 비전입니다.
어, 정말 멋진 비전을 갖고 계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다면 또 궁금한 것이 대표님께서 생각하시는 행복이란 무엇인가요?
예전에는 제가 뭐 그 하고 싶은 일을 한다면 그게 행복한 거라 생각을 했어요. 근데 요새는 저뿐만 아니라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본인의 삶에 만족을 하게끔 만들어줘야 그게 지극히 나한테도 전달되는 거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행복은 나도 잘 되고 내 친구도 잘 돼서 밤에 만나서 서로 기분 좋게 술 한잔 먹을 수 있는, 기울일 수 있는 그 모습이 가장 제가 바라는 행복이 아닐까 싶습니다.
올바른 정말 따뜻한 행복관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 행복관을 바탕으로 주감이 더 성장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저의 철학은 지극히 이기적이기 위해 이타적으로 살자라는 게 제 철학입니다. 제 스스로가 행복하기 위해서는 내 주변 사람들부터 행복하게 만들어야 된다라는 뜻인데요. 그러기 위해서 이 업을 선택한 것도 있습니다. 어, 브랜딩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하나의 삶의 연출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우리가 잠시 영화관에 들어가면 그 영화를 보면서 희노애락을 두 시간 동안 느끼고 나오는 것처럼 삶의 희노애락을 주변 사람들한테 주기 위해서 이 브랜딩하고 전통주를 소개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창업을 꿈꾸시는 미래의 창업자 여러분, 저는 사서 고생하는 스타일인데요. 젊을 때일수록 오히려 다양한 고생을 많이 <laughs> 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한테 가장 중요한 투자 자산은 돈도 아니고 다른 것도 아니고 바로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걸 하더라도 여러분들한테 시간이 남들보다 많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시간 동안 정말 더 많은 경험을 하고 더 다양한 시도, 다양한 고생을 하면서 가시다 보면 음, 스스로 퀀텀 점프를 하는 그때가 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오늘 정말 귀한 말씀과 경험 공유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